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다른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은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예수의 이름 외에는 구원을 위해 주신 이름이 없다. 명심하셔야 됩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은 멸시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복음은 사람들에게 철저하게 짓밟혔습니다. 문제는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비판하는 저들 앞에서 복음으로 설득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기독교 복음은 믿음이 아니면, 은혜가 아니면 이것이 복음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복음을 부끄러워할 때 복음을 가지고 일어선 사람이 있습니다. 바울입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내가 다 빚졌다. 그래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내가 복음 전해야 돼. 처절한 여정 가운데도 복음을 놓을 수, 포기할 수 없으면 왜일까요? 내가 복음에 빚진 자인 거예요. 어떤 사람이 복음에 빚진 자로 자기 인식을 해요? 더 큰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더 큰 용서를 받은 사람입니다. 빚진 자의 심정으로 나는 빚을 갚아야 돼 하는 심정. 바울에게 이방인의 전도와 로마에 대한 거룩한 부담을 주셨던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거룩한 부담을 주고, 로마만이 아니라 모든 곳을 품어서 그들이 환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가야만 하는 이유가 너무 분명해요. 화려한 모습으로가 아니라 묶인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가난에 묶이고 질병에 묶이고 상처에 묶인 모습으로 복음 하나가 선명하여 가는 거예요. 이것을 내 안에 멈추면 안 되잖아요. 십자가에 달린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오늘도 우리는 부끄러운 모습으로 내가 스스로 보아도 별것 없는 복음을 위하여. 사순절 기간 복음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복음을 품은 영성으로, 복음을 전하는 영성으로 그림을 그려보지 않겠습니까?